네, 지금 미니 컨트리맨 안드로이드 모니터, 기존의 비주얼 부스터 달려있는 차량인데요. 모니터 떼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. 이제 무수히 많은 볼트가 나올 겁니다. 네, 안쪽에 히든 볼트 풀고 볼트 쭉 풀면 이제 나오는데요. 지금부터 차근차근 탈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미니 컨트리맨 R body 차량, 미니 뭐 컨트리맨, 쿠페, 클럽맨 다 시공이 가능한데요. 원래 순정으로 비주얼 부스터 모니터 있는 모델입니다. 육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모니터인데 이렇게 와이드 큰 모니터를 교체 시공했어요. ambient도 들어가 있고요. 기본으로 차와 다 연동되는 모니터입니다. 예, 현장에서 다 라이브로 이 테이핑되는 배선들이 고객님 눈에 안 보이는 안쪽에도 꼼꼼하게 시공이 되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. 늘 한결같은 시공. 그래서 하루에 많은 시공은 못하지만 한 대 한 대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피니시 조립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안드로이드 모니터 후방 카메라 시공은 다 끝났어요. R body고요. 비주얼 부스터 있는 모델인데 신형 안드로이드 스타일로 교환했고요. 고객님께서 추가 요청하신, 갖고 계신 게 있다고 그래서 핀을 갈고요. 이렇게 해서 좌우로 이렇게 하면 순정 핀이 이렇게 빠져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준비된 핀으로 다시 좌우 돌려가면서 끼면 됩니다. 준비된, 고객님께서 준비하신 핀이에요. 이렇게 해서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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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? 음, 완료! 나머지 네 개도 진행해 볼게요. 마지막 파츠 작업인데요. 고객님께서 안테나, 어, 도어핀, 그 다음에 도어 라이트라고 하죠. 문 열 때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라이트. 그죠? 지금은 안 보이는데 밤이 되면 이제 보이겠죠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라이트를 지금 교체해달라고 해서 앞에 두 개는 교체했고요. 보통 뭐 벤츠는 저는 도어 라이트를 안 하고 어, 웰컴 등이라고 해서 제 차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밤에 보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예, 제가 키 케이스도 지금 교체했는데, 요즘에 중국 저희 그 거래 공장에서 이담 신형키 이일삼이 들어가는 그 신형키로 교체가 가능하다고 그랬는데, 저는 조금 더 써보고 교체하겠습니다. 지금 warranty 남아있고요. 어, 문을 열면 이렇게 백미러가 펴지죠. 그러면 여기 보이시나요? 지금 앞에 밝아서 그런데 에이엠지 로고가 쫙 날개처럼 들어와요. 문 잠그면, 네, 다시 문, 이건 벤츠는 유작업이 되어 있는 거죠. 들어오고, 밤이 되면 이제 양쪽에 다 날개처럼 들어오고, 문을 닫으면, 네, 벤츠는 이런 작업도 가능합니다. 이제 미니를 피니시하게 보겠습니다. 피니시 마무리. 비엠더블유 미니 비주얼 부스터 있던 모델인데요. 비주얼 부스터 빼고 지금 이 앞에 오디오 바뀌었죠? 그 다음에 모니터도 ambient 들어가 있는 신형 스타일의 안드로이드 모니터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유아이도 지금, 지금 신형 유아이가 들어가 있네요. 네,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조그가 작동되고 버튼 다 작동이 되고, 뒤에 쪽에 있는 원래 순정 이 버튼은 죽어요. 작동이 안 되지만 얘와 풀 터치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모니터입니다. 원하는 어플을 깔아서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모니터. 보시면 뭐 지니뮤직, 카카오내비, 멜론, 플레이스토어도 있고요. 티맵, 웨이브, 유튜브, 유튜브 뮤직까지 깔아놨어요. 그래서 원하는 어플들을 사용할 수 있다. 큰 강점이겠죠. 버튼 누르면 다시 이렇게 다 연동이 됩니다. 어, 밑에 있는 이 조그 대신 여기를 이용해서 조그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이렇게요. 네. 나머지 뭐 설정은 여기 들어가면 안드로이드 기본 설정들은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핫스팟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모니터. 추가적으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뭐 이렇게 도어 핀 작업도 했고요. 도어 라이트 안테나 교체까지 다 해놨습니다. 네. 여기 지금 비상등은 원래 순정이에요. 순정을 다 이식해놨고, 나머지 이 앞에 부분 바뀐 거고, 나머지 이 뒷부분부터는 다 원래 순정 부품들이 조립이 됐어요. 뭐 작업 완성도는 굉장히 좋은데요. 깔끔해요. 쭉 계속 올려볼까요? R바디인데 F바디의 느낌이 살짝 느껴지죠. 어. 지금 보시면 이게 속도계도 다 나오고, 주유, 게이지, 뭐 안전벨트도 안전벨트를 매면 없어져요. 매볼게요. 쭉 해서 네, 다 연동이 됩니다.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 캡틴홍.